추워. 아, 우리 마세님 윤미규 감사합니다. 음? 새로운 레이싱 모델 가르쳐주세요. 우리 엠씨 스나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어, 마세님이 또 육십이 개를. 윤미, 윤미, 우리 마세님 어서오세요. 머리가 왜 이렇게 배역적인 것 같이 또 이렇게 됐지? <laughs> 아. 어? 또 터진다. 왜 이러지?
터졌어?
어, 아니, 터지려고 그랬어. 덮어.
오늘 좀 야외 방송이 이상해요. 이해해주세요. 윤성이 앞에 타고 카메라 뽑아줘.
아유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유, 죄송합니다.
내비 찍고 가야 되는데요.
예. 여의도 갈게요.
어, 아, 영등포구 여의서로 백육십이거든요.
여의도동 팔십일 번지요. 구주소요.
너 어떻게 알아?
아까 봤다. 잠깐만.
최군님이,
네, 팔십일 번지요.
최군님이 다음 스케줄까지 시청률이 좀, 아, 시청률이 <laughs> 다음 스케줄까지 시간이 좀 남으신다고 하셔서 그 뭐야 가가지고 최군님이 잠시.
보여줘야. 네, 이게 보여줘야.
우리 엘사랑 태양님 안녕하세요. 출정식은 다섯 시, 다섯 시까지인데 아마 모델들이 다섯 시까지 지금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. 우리 중동님도 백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
리액션 참 없다.
중동님 감사합니다.
또, 또 이백팔십이 개 레브리님.
어, 레브리님이 예쁘님 감사합니다. 됐나?
그래.
<laughs> 니도 안 하잖아요.
난 남자잖아.
아, 후보님 아니, 후보님 왔다 지금 가요 바로? 아, 저 잠 좀 깨고 오신다고? 알겠습니다. 베스트 비제이 축하한다고요? 베스트 비제이를 축하한다고요?
역시 사람 보고 뽑아야 돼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예, 삼 칠.